오늘은 저의 생일이고요. 만으로 치면 28. 어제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지금 눈이 땡땡 보는. 한국으로 치면 원래 어제가 생일인데 그래도 밴쿠버 왔으니까 밴쿠버의 법을 따라야지. 생일이라 생각이 많아가지고 너무 울었다. 오늘 아주 생일을 즐겁게 보낼 예정입니다. 진짜 즐겁게 보낼 거야. 아마도. 다시 한번 저의 생일을 맞이하면서 오늘 일정은 생일 맞이해서 이제 집에 있는 헬스장이 아니라 바깥에 외부에 있는 곳에 헬스장을 등록을 해서 이제 거기를 오늘 처음으로 생일날 <laughs> 이용을 해볼 예정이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분이 애플에 픽업을 맡기게 보내놔가지고 그걸 오늘 또 찾으러 갈 예정이에요. 혼자 맛있는 거 먹고 돌아와야겠다. 나이 먹으니까 눈물이 많아지네. <laughs> 아, 그래 헬스장 첫날인데 뭘 입고 가야 되지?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28살은 눈에 뵈는 게 없어. Happy birthday. Let's go to the club for my birthday. 이게 무슨 일인지 엘리베이터를 10분 기다렸는데 엘리베이터가 안 와. 아, 비상계단 가야 되나? 아, 쉽지 않네. 생일 첫날부터? 생일이 그럼 첫날이지, 쟤랑. 생일 다른 날도 있네. 생일은 원래 첫날인 거야, 항상. 비상계단 이렇게 생겼구나. 드디어 비상계단에서 탈출을 해서. 그냥 오늘 생일인 것만으로 기분이 좋아서. 기분 좋다? 그냥 이렇게 지낼만 한 것 같다 생각해. 슈퍼마리오 같은 차가 있네. 얘들아, 날 잘 안내해줄 수 있겠지? 새로 헬스장에 도착을 했는데 꽤나 무섭군. 엄청 형들이 많네. 새로운 헬스장에 존재해. 그냥 뭐 별 지하나 봐.
집에 너무 가고 싶다. 엄청 사람들이 너무 많고 뭔가 눈치 보인다. 아, 새로운 공간이 뭔가 긴장이 돼가지고 불편해 죽겠네 다. 원래는 생일이라서 사치 부리러 스타벅스에 온. 전 항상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 먹어가지고 시켰는데 밴쿠버는 맛이 항상 좀 달라, 한국과. 집에 와서 샤워를 마치고 커피랑 또 한잔 하면서 생일상을 차려야겠다. 생일인데 맛있는 거 먹어야지. 아니, 생일인데 맛있는 거 먹어야지. 양심상 점심은 그래도 식단을 해주고 저녁을 맛있는 거 먹어야겠다. 근데 뭐 아는 곳이 있어야 좀 분위기 좋고 그런 데 갈 텐데 아는 곳이 없어. 아는 곳이 없어. 아는 사람도 없어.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오늘 어김없이 저희 식단 완성이 되었습니다. 계란, 파스타, 감치 샐러드 하고 밑에 닭가슴살. 아, 밥 얼른 먹고 나갈 거라서 친구랑 사람들이 모델 일을 해보라고 해서 소속사를 한번 찾아보려고. 밑자 본전이니까 여기서 연기가 하고 싶은데 내 언어가 아닌 언어로 연기를 한다? 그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이 다 전달이 잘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일단 모델링을 먼저 도전을 해보고 차근차근 그래서 프로필을 돌려 나가려고요. 밥 먹고. 그래, 생일인데 정도는 꾸미고 나가야지. 못생겼네. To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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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아, 이건 별로 안 따라오고 싶은데. 나갈 준비가 됐나? 간만에 또 이력서를 챙겨서 나가보자. 도서관에서 복사 프린트를 할 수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포트폴리오를 전부 일단 먼저 복사를 하려고 지금 프린트를 얼른 해가지고 호텔회사에 전달하러 가고 있습니다. 역시나 쉽지 않은 하루하루. 왔는데 아무도 없는지 문을 안 열어줘서 제출하겠습니다. 이제 버스 타고 다른 회사로 이동을 하고 힘들다. 생일인데 말이지. 주소를 찾아왔는데 호수랑 몇 층인지 아예 몰라서 갈 수가 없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저의 프로필을. 이제 다리가 너무 아프고 너무 힘들고 키 조금이라도 커 보이려고 구두 신었는데 이제 너무 지쳤고요. 이제 가야 돼요. 날씨 더럽게 좋네.
밥이고 자시고 집에 와서 냅다 뻗어버렸다. 아 진짜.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ey. 밥을 먹으러 나가야 되는데 아 그냥 씻고 머리 시계 감고 그냥 사우나 가서 <laughs> 탕에 담갔다 자고. 생일도 체력이 있어야 나이가 젊어야 생일을 보낼 수 있는 거야. 식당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생일 만찬 즐겨보자. 이제 생일이라 식사 맛있게 해야 될 것 같아서 같이 일하는 친구가 추천해줘서 왔는데 예약 안 하고 와도 되는 줄 알았는데 다들 예약을 하고 왔어요. 그래도 한 명은 예약이 없어도 먹을 수 있다. 혼자 먹으려니까 눈치가 엄청 보이죠? 혼자서 이제 이런 데도 오고 이제는 다 컸다. 나이가 다 크긴 했어 근데 28이면. Happy birthday to you. 고기가 너무 잘 썰려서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을 것 같아. 미치겠다. 잘하네? 맛있다. 대충 밥 먹고 자야겠단 말 취소. 먹다가 맛있어가지고 술 안 마셔야 되는데 와인을 시켜버렸네.
Happy birthday! Best wishes from Black and Blue.
Yeah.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One more time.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그래서 좀 부끄러운데. Birthday to you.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합니다. 식사를 마쳤는데 거기 서버분이 제가 시킨 디저트를 그냥 사주셨어요. 자기가 사겠다고 해가지고 제가 영화가 조금만 더 잘 됐으면 더 감사하다고 더 많이 표현하고 싶었는데 아쉬워요. 즐겁게 선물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선물 찾는 시간이 제일 기분이 좋네. 찾으러 간다. 그라 물건 찾으러 간다.
여기가 밴쿠버 애플. 이건 안 어울리네. 선물을 get도 하였습니다. 애플에서 물건 찾아오자마자 바로 배터리가 나와가지고 영상 하나도 못 찍었네. 좀 편하게 이제 보내야겠다. 자고 일어났더니 밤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받은 선물은 언박싱을 해야지. 아, 이제 고대하고 고대하던 축하합니다. 아, 워치를 옛날부터 사고 싶긴 했었는데 칼로리 소모 확인한 거 말고는 크게 도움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안 샀었는데 아무튼 애플워치 선물을 받게 되었다. 앞으로 운동을 조금 더 열심히 하라는 뜻의 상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절대 자만하지 않고 앞으로 계속해서 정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라는 뜻에서 이 상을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왔다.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다. 밴드 색상 아주 마음에 드네. 케이스 왔겠지? 벗겨도 되는 거겠지 이거? 영롱하다. 와, 나도 시계 생겼다. 어때? 시계 하나로 지금 자신감이 아주 넘쳐. 생일 진짜 찐맛. 아, 재밌는 거나 보면서 맛있는 거 먹고. 이게 인생의 전부 아니겠어. 웬만한 한국어로 되는 컨텐츠나 모든 것들을 안 보려고 했는데 폭삭 속았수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봐서 그래서 이건 봐야 되지 않을까. 아, 오늘 셰프 누구야? 월요일 셰프 내가 기억한다. 월요일. 호로록 봄. 좀 보려고 하면 한참을 걸려 그냥.
가 별게 아니에요.
아, 벌써 슬플 것 같은데.
저 밥줘 하지 말어.
와서 나 자꾸 기다 봐라.
말을 쓰세요.
볼 것 같은데 너무 슬퍼. 오늘 이제 이렇게 한국으로 치면 진짜 이제 30 앞두고 있는 나의 29살의 생일이었다. 30. 내년엔 30으로 만나자.